안녕하세요. 바빌론입니다. 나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 라는 책이 있는데요. 읽다가 내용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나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어렵지도 않은 그런 책인데 내용이 심플하지만 굉장히 내용이 좋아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립니다. 그 중에서 저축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있고 또 어떤 돈을 관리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번에는 저축에 관한 어떤 이야기가 심플하면서 굉장히 괜찮아서 그 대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축하지 않는 부자는 없다. 돈과 행복에 관한 연구처럼 행동금융학 역시 그럴듯한 설득력을 가지고 있다. 찬찬히 생각해보면 돈과 행복의 관계는 얼마나 불확실한가. 마찬가지로 아무리 스스로를 이성적이라고 생각하고 싶다 한들 시장의 혼란은 머릿속에서 장난을 치고 사람들은 대개 계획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쓴다. 어떻게 하면 정도를 걸어갈 수 있을까? 앞서 아주 많은 정신적 실수를 소개했지만 그중 세 가지가 특히 치명적이다. 첫째, 사람들은 자기 통제가 부족하며 그래서 과소비를 하고 지나친 부채를 짊어진다. 둘째, 자신의 투자 능력에 너무 자신만만하여 그 결과 너무 많이 거래하고 액티브 펀드를 매수하며 대량으로 거래해 거액의 수익을 거두려 한다. 그러나 이 자신감은 쉽사리 흔들리게 마련이고 자연스럽게 세 번째 문제로 이어진다. 시장이 폭락하면 너무 빨리 마음을 바꾼다. 이는 돈 잃기를 몹시 싫어하는 인간의 성향과 무관하지 않다. 이런 특성을 어떻게 극복하고 뇌구조를 바꾸어 경제적 성공을 거둘 것인가? 나는 본능을 억제하고 세 가지 금융 습관을 기르고자 노력해야 한다고 믿는다. 이 가운데 쉽게 기를 수 있는 습관은 없다. 첫째, 절약하고, 둘째, 겸손을 잃지 않으며, 셋째, 주식시장의 근본 가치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스스로 훈련해야 한다. 이번 장의 나머지는 이 세 가지 중 대한 속성에 전적으로 할애할 것이다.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 시장 혼란에 직면했을 때에도 현명한 투자 전략을 고수할 끈기를 갖추고 있다 해도 투자금이 충분치 않다면 큰 수익을 낳지 못한다. 그러니 큰 재산을 이루려면 저축 습관부터 길러야 한다. 물론 저절로 얻을 수는 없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우리 가족은 동네를 자주 산책하곤 했다. 잔디밭이 깔끔하게 정돈돼 있고 고급 외제차가 주차된 큰 저택들을 보면 아이들은 와, 틀림없이 부자겠죠 라고 소리치곤 했다. 그러면 나는 저건 돈이 많은 게 아니라 돈을 많이 쓴다는 뜻이란다 라며 부모의 연설을 시작했다. 그런 다음 저 저택은 저당이 잡혀있고 자동차는 임대했으며 정원사가 대금을 기다릴지 모른다고 짚어주었다. 흔히들 부를 외적 과시와 동일시한다. 하지만 이는 인간의 본능이 삶을 어렵게 만드는 또 다른 요인일 뿐이다. 수십 년 동안 나는 월스트리트 저널과 시티그룹에서 100만 달러가 넘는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사람 수천 명을 만나고 서신을 주고받았다. 개중에는 박봉을 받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평범한 투자자들이었다. 그러나 거의 모두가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다. 그들은 인색하다고 할 만큼 매우 검소했다. 우리 이웃 중 가장 부유한 가족은 대개 소박한 집과 중고 자동차를 소유했다. 그들은 많이 소비하지 않고 가진 재산에 비해 검소하게 생활하며 열심히 저축한다. 이것이 부유층의 생각과 생활을 연구한 토머스 스탠리와 그 동료 윌리엄 댄코가 1996년에 발표한 베스트셀러 이웃집 백만장자의 주제였다. 많은 사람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준 이 책의 제목은 눈에 띄지 않지만 엄청나게 부유한 이들을 묘사하는 대명사가 되었다. 재무제표라도 엿보지 않는 한 사람들은 그들이 얼마나 부자인지 모른다. 내가 만난 수많은 백만장자는 더 많은 소유물이 더 나은 삶을 주리라 생각지 않으며 명품 옷과 최신 전자기기가 지켜주는 자존심을 이해하지 못한다. 스탠리는 2000년에 출간한 후속작 부자인 척하지 말라에서 100만 달러 이상의 투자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의 소비 습관을 통계로 보여주었다. 70%는 보트를 소유한 적이 없다. 64%는 별장을 소유한 적이 없다. 최근에 가장 많이 구매한 자동차는 토요타이다. 자주 가는 식당에서 지불하는 식사의 중앙값은 20달러다. 남성 이발비의 중앙값은 16달러다.
저축의 눈덩이 효과. 스탠리가 명확히 밝혔듯이 부자가 되는 비결은 사실 비결도 아니다. 그저 절약해야 한다. 부자가 되는 길은 어처구니 없이 단순하지만 녹록치는 않다. 2017년 말까지 20년간 미국의 연간 평균 저축률은 개인 가처분 소득의 4.9%로 금융 전문가가 추천하는 비율에 한참 못 미친다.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 사이에 벌어지는 전투는 일방적이다. 사람들은 오늘을 압도적으로 선호한다. 어떻게 하면 공평한 경쟁의 장을 만들어 미래의 나에게 싸울 기회를 줄까? 절약해야 하는 합리적인 이유는 무척 많다. 자주 저축하는 습관을 일찌감치 들이면 평생 돈 걱정을 덜고 복리식 투자를 즐기며 꿈과 열정을 쫓고 안락한 노후를 보장할 경제적 자유를 돈으로 살 수 있다. 게다가 1단계에서 말했듯이 많은 소비가 행복을 보장하지는 않으니 오늘 소비를 줄인다고 그리 대단하게 희생하는 것도 아니다. 다만 이성에 호소한들 미약한 자기 통제와 오늘 최대한 소비하려는 본능은 먹히지 않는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2단계 전략을 떠올려보라. 첫째, 고정지출을 되도록 줄여야 한다. 주택담보대출이나 임대료, 자동차 할부금, 식비, 공과금, 보험료 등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지출을 말이다. 특히 대개 가계지출의 절반을 차지하는 주택과 자동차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 이 두 가지 항목을 포함한 고정비용이 지나치게 많다면 아무리 간절히 원해도 저축하기가 어렵다. 조언하자면 총 고정비용을 세전소득 50% 이하로 유지해야 한다. 둘째, 저축을 가능한 쉽게 만들어야 한다. 미국과 영국 등지에서 가장 똑똑한 전략 중 하나는 지출할 시간 없이 기업 퇴직연금에 최대한 많이 납입하는 것이다. 이것이 나에게 먼저 투자하는 전형적인 방법이다. 납입 한도보다 더 많이 저축하고 싶거나 근무하는 회사에서 퇴직연금을 도입하지 않았다면 한두 가지 투자 펀드에 매달 자동이체하는 방법도 있다. 뿐만 아니라 원리금 상환액을 10만원 단위로 올림하면 주택담보대출을 더 단기간에 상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를테면 월 상환액이 133만원이라면 140만원씩 내는 것이다. 아울러 세금 환급금, 부업 수입, 보험, 상여금 등 비정기 소득은 모조리 저축하는 추가금으로 여겨야 한다.
이런 습관이 몸에 배면 재정이 눈덩이처럼 커지기 시작한다. 포트폴리오와 더불어 내 재물을 스스로 통제한다는 느낌이 커진다. 아울러 널리 인식되지 않은 세 가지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이다. 첫째, 고정비용을 낮추면 저축은 물론이고 외식이나 휴가, 콘서트, 놀이공원 등 즐거운 경험에 쓸 돈도 더 많아진다. 넉넉한 행복을 선사하는 재량 지출이라 보면 된다. 둘째, 검소하게 생활하는 데 익숙해지면 편안한 노후에 드는 비용도 한층 적어진다. 마지막 급여의 약 80%에 해당하는 소득이 노후에 필요하다는 게 경험적 법칙이다. 흔히 소득의 10%를 노후자금으로 비축하라고들 추천한다. 만일 25%를 정기적으로 저축한다면 더 적은 돈으로 생활하는 데 익숙해지며 퇴직 전 소득의 65%만으로도 편안하게 노후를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셋째, 사회 초년생 시절부터 절약하면 점차 높아지는 생활 수준을 만끽할 수 있다. 이코노미 클래스부터 시작해 퍼스트 클래스에 앉을 때쯤에는 비행기 앞쪽에 앉기를 오히려 꺼릴 수도 있다. 퍼스트 클래스부터 시작한다면 앞자리가 그리 특별해 보이지 않을 뿐더러 노후 자금이 부족해 어쩔 수 없이 뒤쪽에 앉는 처지가 암담하기까지 할 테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굉장히 챕터별로 유익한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챕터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이 내용이 굉장히 인상 깊어서 이 책을 읽었고, 또 이제 전반적으로 어떤 그런 이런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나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 이 책 기회가 된다면 처음부터 한번 끝까지 완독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